와우, 저희 더이스트라이트 인사 한번 드릴까요? 셋, 넷, 더이스트라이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
너와 같이 놀러가고 너와 같이 영화를 보고 너와 같이 예쁜 사랑하고파.
네, 그렇죠.
저희 첫 출연하는 거잖아요.
파워케 첫 출연하는 겁니다.
맞아요. 소감이 어때요?
되게 나오고 싶었어요. 그리고 저희 사실 아, 좀 일본 분들한테도 우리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고 좀 우리를 좀 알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방송에 나오게 돼가지고 저는 너무 기뻐요.
아마 저희 더이스트라이트가 또 밴드이기 때문에 아마 또 일본 어, 팬분들께서는 밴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아 그리고 일본 팬분들이 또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. 사랑하게 또 귀여운 거 하나.
귀여운 거 되게 잘하거든요.
어, 이게 단독샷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단독샷.
하나, 둘, 셋.
안고 안고 나도 해봐.
아, 세팅 좀 할게. 어. 자, 잠깐 세팅 좀. 안고 안고. 어,
저만 봐도 대박. 다시 시작.
안고 안고 나도.
네.
아, 좋습니다.
아, 네. 아 정말 이 애교에 그냥 녹아. 으.
제가 볼 때 방금 방금 애교로 일본 국민분들 한 반은 써놓으러 왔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그렇습니다.
우진이가 한번 더 하면 백 퍼센트 넘어.
아, 우진이가
톤이야.
이 옥타브 좀 가야죠.
네, 가겠습니다.
안고 안고 나도.
와, 사 년 만에 처음 봤다.
오늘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하는데
더이스트라이트의 설레임을 한다고 하네요.
아, 설레임. 설레임 어떤 노래인가요?
네, 설레임은 정말 어, 정말 리드미컬한 라틴 팝 장르에 어, 정말 시원한 트로피컬 사운드를 가미한 그런 곡인데요. 사랑을 시작한 설렘을 가득 담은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여름철에 들으면 훨씬 더 청량청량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사랑스럽고 애틋한 곡이에요.
아, 여름에 들으면 여름 더위 확 날 수 있는 노래군요.
그렇죠.
그러면 콜라를 먹을 건가요? 설렘을 들을 건가요?
어. 설레임이죠, 당연히.
아, 설렘인가요? 그럼
시원한 우리 설레임을 들으면 네, 완전 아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완전 추워 감기 감기 걸리실 거예요.
저희 또 한 곡 더 한다며요.
맞아요, 저희가 스페셜 무대로 한 곡을 더 하게 됐습니다.
아. 저희가 요즘 제일 존경하는 선배님이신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디엔에이를
저희가 아무래도 밴드다 보니까 네, 밴드 곡에 맞게 저희가 락곡을 편곡을 해봤습니다. 아. 정말 신나게 편곡했으니까요. 같이 호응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저의 디엔에이 내가 원하는데
저희가 예전부터 정말 일본 하면 밴드의 나라잖아요. 그런 만큼 저희가 너무 일본에서 하고 싶었는데 파워오브케이라는 방송을 통해 저희가 이렇게 어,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저희가 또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또 일본에 가서 콘서트도 하고 네, 하고 싶습니다.
저희 더이스트라이트 좋은 음악으로 어, 항상 보답드릴 테니까 네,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
더이스트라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